안녕하세요. 유튜버 정글자식입니다. 오늘은 뒤에 있는 것은 고카트 라, 나인봇입니다. 지금 바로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유튜브. 자, 보면은 이쪽에 이 버튼이 있거든요. 이 버튼을 자세히 눌려줘요. 그러면 이렇게 불이 들어왔죠? 그러면 자, 여기 보면 여기 아까랑 같은 헬멧이 있어요. 핑크 헬멧. 핑크 헬멧을 딱 맞게 써줘요. 자, 써주게 되면 벨트 있죠? 이 벨트를 딸깍 되면은 매줘주세요. 딸깍 됐죠? 자, 그러면 시승해볼게요. 됐죠? 시승을 했죠, 제가? 그러면은 사이드 브레이크랑 여기 지금 보시는 안전벨트가 있거든요. 자, 이 안전벨트를 한쪽이랑 같이 합체 주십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
악셀은 어떤 건가요?
악셀을 이쪽 보면 세모랑 이렇게 으가 세 개가 있어요. 이게 악셀이고 이렇게 되어 있죠. 이거를 한 번, 두 번 하면 이 삐삐 소리가 나죠. 그러면 악셀을 밟으시면 돼요. 그러면 나인봇이 이렇게 됩니다. 어, 이렇게 하면 소리가 없어지죠. 그럼 그때 이거를 밟아요.
음.
그럼 이렇게 앞으로 갑니다. 한번 제가 시승해볼게요.
네.
못 불러.
더 됐나? 모두가 바뀌었나?